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운정역 가까이에 있는 대형 테라스를 갖춘 럭셔리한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대형 테라스에 복층 구조까지 갖추었고 전세대 필로티 구조로 100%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는 그런 빌라인데요. 아주 초럭셔리한 빌라라고 해서 기대가 됩니다. 운정역 자차 5분 거리에 있고요. 야당역도 자차 5분에서 7분 거리면은 가실 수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로는 운정 신도시가 자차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은행이나 맛집 그리고 카페, 병원 등 모든 인프라를 가까운 거리에서 누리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곳은 그 도시가스 그리고 상하수도 오폐수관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교통 또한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세권을 갖춘 그런 빌라이면서도 바로 가까이에 그 운정에서 문산간 도로가 뚫려 있습니다. 지금 개통이 되어서 설문 IC까지, 운정 설문 IC까지 개통이 되어서 문산간 도로를 타시고 상암동까지 25분 거리면 가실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는 빌라입니다. 지금 보시면 바로 이렇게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는 이렇게 각 세대당 다 넉넉하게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관 앞인데요. 보시면 포스트박스 그리고 인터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엘리베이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CCTV까지 다 갖추어 있는 그런 빌라입니다. 이제 올라가셔서 제가 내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전실에 들어와 봤는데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신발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 전신 거울까지 이렇게 럭셔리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신발장 같은데 열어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위쪽에는 신발이나 다른 수납을 하셔도 되고 아주 넓어서 수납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소품을 이용해서 예쁘게 꾸미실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 쪽은 다 폴리싱 타일 바닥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양개형 중문으로 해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제가 지금 거실에 나왔는데요. 거실에 들어와 봤는데 정말 거실이 엄청 으리으리합니다. 지금 여기는 40평형 구조로 지금 방 3개, 그리고 드레스룸, 화장실 2개, 그리고 거실, 주방, 다용도실까지 전부 다 갖추어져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이 엄청 넓고 으리으리해 보이는데요. 바닥은 전부 스페인산 비앙코 타일로 시공을 하셨고요. 이 왼쪽에 문을 보시면은 영림 샤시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삼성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골고루 갖춰져 있는데 분위기가 엄청 으리으리하고 넓으면서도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 나죠. 위쪽 조명까지 굉장히 럭셔리한 조명이네요. 그 벽을 보시면은 화이트 톤의 wainscoting으로 wainscoting 깔끔하면서도 모던해 보이고 럭셔리한 분위기가 나잖아요. 벽을 그렇게 wainscoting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스크린 롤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요, 이쪽에 지금 문이 있잖아요. 문을 열면은 지금 여기 아직 테라스가 설치가 안 돼 있지만 대형 테라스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바로 나가서 테라스에서 이렇게 전경을 즐기실 수도 있고요. 여기는 필로티 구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뛰거나 운동을 하셔도 층간소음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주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정말 입이 쩍 벌어질 정도의 굉장히 럭셔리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이 길이가 바로 6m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SK 매직 인덕션이고요. 하츠 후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까지 굉장히 멋있는 조명이 있는데요. 그리고 식탁이 6인용, 8인용도 <laughs> 앉아서 식사를 하실 만한 아주 으리으리한 그런 식탁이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밑쪽으로 보시면 수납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도 수납, 그리고 여기 싱크볼도 굉장히 넓어서 물이 전혀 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쪽을 좀 보여드리면은 수납이 있으면서도 하츠 행주 도마 살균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냉장고, 지금 이거 옵션 제품이에요. 삼성 김치냉장고, 그리고 삼성 이렇게 냉장고, 냉동실, 냉장까지 다 이렇게 해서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븐, SK 매직 오븐 하고요. 그 다음에 하츠, 이거는 그냥 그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와인랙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 수납 공간까지 해서 요거까지 다 옵션 제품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멋있네요. 수납도 엄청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다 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서도 간단하게 뭐 이렇게 다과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 다른 수납을 이용해서 여기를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보시면은 위아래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럭셔리한 화이트 톤의 주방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주방 바로 옆쪽에 보시면 또 으리으리한 공간이 나와요. 여기는 지금 보일러실인데 다용도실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죠. 아주 공간이 엄청 넓어서 세탁기, 뭐 건조기, 냉장고 뭐 두세 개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그런 여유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지금 또 주방 이 앞쪽으로 해서 수납을, 요즘 수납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이렇게 수납이 많은 집들은 깔끔할 수밖에 없어요. 다 집어넣으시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거실 앞쪽에 보시면 이게 바로 또 그 X룸인데요. X룸은 짜자잔 이렇게 테이블을 놓고 활용하셔도 되고, 또 운동기구나 뭐 이런 걸 놔서 여기에서 운동을 즐기시는 것도 좋을 듯한 그런 X룸이 엄청 큰 그런 룸이 숨어져 있고요. 폴딩 도어로 해서 문을 열고 닫으면 개방감이 있고 없고의 차이로 나름 센스 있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가족이 쓸 수 있는 화장실인데요. 엄청 럭셔리해 보이는 화장실이에요. 아치형 문으로 해서 지금 딱 들어와 보니까 이쪽은 수건 수납장, 그리고 이제 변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용변을 보시면 되고요. 바로 앞에 이렇게 건식 세면도를 해서 손을 씻고, 거울이 요즘에는 이렇게 너무 세련됐죠. 요런 거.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에서 샤워를 할 수 있도록 해바라기 샤워기 까지, 그리고 샤워기, 일반 샤워기하고 여기 샴푸 놓을 수 있는 거치대 식으로 해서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화장실도.
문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손끼임 방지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닥은 다 구정마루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부부 침실이 되겠는데 부부 침실도 아주 너무 럭셔리하고 좋아요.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침대에 이렇게 뒤에 조명까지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너무 예쁜 침대가 지금 놓여져 있잖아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밖에 이렇게 전경을 볼 수 있도록 창문도 굉장히 크게 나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조명까지 심플하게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주부님들이 원하시던 그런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는데 먼저 드레스룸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많은 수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또 창문이 이렇게 있어서 환기까지 문제가 없는 그런 드레스룸이네요. 안쪽에 깊기 때문에 이렇게 뭐 니트나 뭐 원피스, 가방 같은 거 넣으셔도 충분할 만큼 큰, 아주 큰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화장실도 보시면은 이렇게 거울, 이렇게 조명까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건식 세면대, 그리고 밑에 수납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안쪽으로 지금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샴푸 같은 거 놓을 수 있도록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울, 그리고 수건, 수납장, 그리고 변기, 그리고 여기에 타올 걸 수 있는 그런 수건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이제 아이들 방으로 쓰시기에 좋을 듯한 그런 방인데요. 지금 싱글 침대 지금 놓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책상까지 해서 의자로 해서 이렇게 세련된 그 수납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창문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크게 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해서 가구도 심플하면서 굉장히 세련된 그런 느낌이 드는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도 아이들 방으로 쓰시기에 괜찮은 방이 되겠는데요. 지금 침대 놓고 책상을 놓으시거나 그래도 여유가 있는 아주 큰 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조명 그리고 뒤에 창문이 크기 때문에 채광 환기에 좋을 듯한 그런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영림 샤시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구나 이런 것들이 심플하고 아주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복도식으로 해서 양쪽으로 지금 집 방이 다 지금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복도식으로 오는 것도 굉장히 세련되고 좋은 아주 그런 기가 막힌 아이디어로 이렇게 집이 설계가 참 잘 되어 있는 그런 빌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초럭셔리한 빌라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40평대의 1층 대형 테라스를 갖춘 지금 제가 보여드린 빌라는 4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3억 5천만 원대의 빌라도 지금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문산간도로 운정 신도시에서 설문IC 구간이 개통이 되었기 때문에 서울 진입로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아파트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그런 인테리어와 내부 구조인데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아주 착한, 그리고 실입주금이 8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입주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아주 매력 있는 그런 빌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럭셔리한 빌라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적은 실입주금에 빌라를 원하신다면 이정민의 드림하우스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